대한민국 배드민턴 역사에 황금기를 선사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던 최고의 선수 다섯 명을 선정한 결과 안세영 선수가 압도적인 실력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명실상부한 최정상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제 배드민턴 무대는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휩쓸린 한 해였습니다. 단순히 특정 종목에서의 선전을 넘어 여자 단식, 남자 복식, 여자 복식에 이르기까지 전 종목을 석권하며 한국 배드민턴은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특히 중국 항저우에서 개최된 비더블유에프 월드 투어 파이널스에서 보여준 태극전사들의 활약은 기술과 전술 그리고 강인한 정신력이 결합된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이번 특집 기사에서는 올 한 해 대한민국의 금빛 낭보를 전하며 배드민턴 강국의 위상을 드높인 최고의 선수 다섯 명을 선정하여 그들의 성과를 심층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삼 위 백하나와 이소희, 철벽 수비로 세계를 제압한 여자 복식의 자존심. 대한민국 여자 복식의 든든한 대들보인 백하나와 이소희 조가 이번 명단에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들은 시즌 내내 중국과 일본의 강력한 견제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경기력을 유지하며 한국 여자 복식의 자존심을 지켜냈습니다. 특히 월드투어 파이널스에서의 활약은 그들이 왜 세계 최정상급 듀오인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결승전에서 일본의 베테랑 조합인 유키 후쿠시마와 마유 마츠모토를 상대로 거둔 완승은 전술적 승리의 정점이었습니다. 백하나의 빈틈없는 수비와 이소희의 날카로운 전위 플레이는 일본 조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진정한 가치는 류청수와 탄잉, 중국, 과의 준결승전에서 빛났습니다. 팔십 분간의 혈투 끝에 거둔 역전승은 백하나의 지치지 않는 체력과 이소희의 노련한 경기 운영이 만들어낸 합작품이었습니다. 이들은 수비 위주의 플레이에서 탈피하여 수비를 공격의 시발점으로 삼는 한국식 복식의 진수를 선보이며 세계 배드민턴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이 위 김원호와 서승재, 남자 복식의 새로운 지평을 연 황금 듀오. 이 위는 대한민국 남자 복식의 부활을 이끈 김원호와 서승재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오랫동안 단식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세였던 남자 복식 분야에서 이들의 등장은 가히 혁명적이었습니다. 한 시즌 동안 십여 개가 넘는 메이저 대회 금메달을 휩쓴 이들의 기록은 세계 배드민턴 역사에서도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대기록입니다. 이들의 활약이 가장 돋보였던 무대는 역시 월드투어 파이널스 결승이었습니다. 중국의 홈팬들이 보내는 일방적인 응원 속에서도 세계 일 위인 라오베이컴과 왕창조를 단 사십 분 만에 완파하며 정상에 올랐습니다. 서승재의 후위 스매싱은 상대의 방어벽을 허물기에 충분했고 김원호의 전위 차단 능력은 라켓벽이라는 별명답게 철통 같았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힘의 대결을 넘어 빠른 로테이션과 정교한 템포 조절로 상대의 수비 리듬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한국 국가대표팀의 훈련 시스템을 복식 중심으로 재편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며 후배 선수들에게는 최고의 롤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일 위 안세영, 시대를 정의하는 절대 강자의 위엄. 이번 선정 결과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한 주인공은 단연 안세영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안세영이라는 이름 석자가 세계 배드민턴계를 지배한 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녀는 단순히 승리하는 법을 아는 선수를 넘어 하나의 시대를 정의하는 아이콘으로 우뚝 섰습니다. 안세영의 위대함은 성과 수치로도 명확히 증명됩니다. 한 해 동안 여자 단식에서 무려 십사 관왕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으며 이는 전설적인 선수들의 전성기 기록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치입니다. 특히 월드투어 파이널스 결승에서 중국의 왕즈이를 상대로 구십육 분간 펼친 사투는 그녀의 강인한 멘탈과 무결점 체력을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과거 수비 위주의 선수라는 평가를 받았던 안세영은 올해 공수 양면에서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올라운더로 진화했습니다. 정교한 네트 플레이와 강력해진 스매싱은 상대 선수가 수비 위치를 잡을 틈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또한 단일 시즌 상금 백만 달러를 돌파하며 배드민턴 선수의 가치를 새롭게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안세영의 존재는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위상을 일강 체제로 격상시켰으며 그녀가 구축한 안세영 시대는 앞으로도 상당 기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금빛 영광을 넘어 한국 배드민턴이 그리는 지속 가능한 세계 재패의 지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안세영, 김원호, 서승재, 백하나, 이소희 등 우리 선수들이 일궈낸 성과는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대한민국 스포츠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들이 가져온 금메달의 개수가 아니라 그 메달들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그 뒤에 숨겨진 시스템의 힘입니다. 세계 최강 중국과 일본의 거센 추격을 뿌리치고 정상의 자리를 지켜낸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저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며 이 기세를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어떻게 이어갈 수 있을까요? 전술적 혁신, 데이터와 감각의 완벽한 조화. 이천이십오 년 시즌 한국 대표팀이 보여준 가장 큰 변화는 데이터 기반의 맞춤형 전술입니다. 과거에는 선수 개인이 가진 기량과 투지에 의존하는 경향이 컸다면 이제는 상대 선수의 타구 방향, 특정 점수대에서의 습관, 체력 저하 시점 등을 정밀하게 분석하여 코트 위에 오릅니다. 안세영 선수의 올라운더 진화 역시 이러한 분석의 산물입니다. 수비 효율이 떨어지는 시점을 미리 파악하고 그 이전에 공격적인 샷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는 전술적 유연성은 철저한 자기 분석과 상대 분석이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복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원호, 서승재 조가 보여준 전위와 후위의 유기적인 스위칭은 단순한 훈련의 반복이 아니라 상대 팀의 로테이션 약점을 공략하기 위해 설계된 정교한 움직임이었습니다. 세대교체의 성공과 두터워진 선수층. 이천이십오 년의 성과가 더욱 값진 이유는 노련한 베테랑과 패기 넘치는 신예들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다는 점입니다. 이소희 선수의 풍부한 경험은 백하나 선수의 폭발적인 기동력과 만나 시너지를 냈고, 서승재 선수의 노련함은 김원호 선수의 창의적인 플레이를 뒷받침했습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국가대표 이진과 청소년 대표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선배들이 세계 무대를 호령하는 모습을 보며 자란 유망주들은 이제 세계 정상이라는 목표를 막연한 꿈이 아닌 실현 가능한 계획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의 체계적인 육성 시스템과 실업팀들의 전폭적인 지원이 맞물리면서 특정 스타 플레이어 한 명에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가도 우승을 노릴 수 있는 두터운 선수층이 형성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과제, 체력 회복과 새로운 경쟁자의 등장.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의 영광에만 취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은 우리 선수들에게 더욱 가혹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일 년 내내 이어진 강행군으로 인해 선수들의 피로도가 극에 달해 있으며 우리를 꺾기 위한 전 세계 구단들의 현미경 분석이 이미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와 태국의 신예들이 무서운 속도로 치고 올라오고 있으며 자존심을 구긴 중국과 일본 역시 대대적인 전술 개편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상의 자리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강점을 지키는 동시에 상대가 예측하지 못한 플랜 비를 끊임없이 개발해야 합니다. 또한 장기 레이스에서 승리하기 위한 체력 회복 프로그램과 심리적 슬럼프를 방지하기 위한 멘탈 케어 시스템을 더욱 정교하게 가다듬어야 할 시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배드민턴 전성시대, 금빛 질주 뒤에 숨겨진 전략과 미래 과제. 이천이십오 년은 대한민국 배드민턴 역사에서 가장 찬란한 페이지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안세영의 독주, 김원호와 서승재의 완벽한 호흡, 그리고 백하나와 이소희의 단단한 수비는 한국 배드민턴이 단순히 재능 있는 선수들의 집합체가 아니라 체계적인 시스템과 과학적인 훈련이 결합된 배드민턴 강국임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들이 거둔 성과를 넘어 이천이십육 년과 그 이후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심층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기술의 진보, 데이터와 인공지능이 만든 승리. 이천이십오 년 한국 선수들의 압도적인 경기력 뒤에는 보이지 않는 조력자, 바로 데이터 기반의 전술 분석이 있었습니다. 국가대표팀은 상대 선수의 셔틀콕 궤적, 스매시 각도, 리시브 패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최첨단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예를 들어 안세영 선수가 중국의 왕즈이를 상대로 보여준 구십육 분의 혈투에서 그녀는 상대의 지친 기색을 포착하자마자 데이터 분석팀이 사전에 지시한 역동작 스트로크 빈도를 높였습니다. 백하나와 이소희 조 역시 상대의 드라이브 코스를 예측하여 길목을 차단하는 플레이를 선보였는데 이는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통해 몸에 익힌 결과였습니다. 이제 한국 배드민턴은 직관에 의존하는 시대를 지나 별표 별표 정밀 타격 별표 별표의 시대로 진입했습니다. 체력의 혁신, 장기전에서 웃는 대한민국. 한국 선수들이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시점에도 오히려 결승전에서 더 강한 모습을 보였던 비결은 맞춤형 컨디셔닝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종목별로 필요한 근육과 지구력이 다르다는 점에 착안하여 단식 선수인 안세영에게는 순간적인 폭발력과 회복 탄력성을, 복식 선수들에게는 로테이션 효율을 극대화하는 코어 훈련을 집중적으로 실시했습니다. 특히 김원호와 서승재 조가 남자 복식의 빠른 템포를 경기 끝까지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고강도 인터벌 훈련의 성과입니다. 셔틀콕 속도가 시속 사백 킬로미터를 상회하는 현대 배드민턴에서 영 점 일 초의 반응 속도를 유지하는 체력은 곧 금메달과 직결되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멘탈의 힘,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집중력, 기술과 체력이 밑바탕이라면 마지막 정점을 찍는 것은 결국 멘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표팀은 멘탈 코칭을 정규 훈련 과정으로 편입시켰습니다. 백하나와 이소희가 월드투어 파이널스 준결승에서 세트 스코어의 열세를 뒤집을 수 있었던 원동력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mindfulness 훈련 덕분이었습니다. 안세영 선수 역시 압박감이 심한 결승전 삼 세트 이십 대 이십 듀스 상황에서도 미소를 지으며 경기를 즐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여유는 상대에게는 공포로 본인에게는 집중력으로 작용하며 한국 배드민턴이 결승 불패의 신화를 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향후 과제, 세대교체와 글로벌 위상의 유지. 화려한 이천이십오 년을 보냈지만 대한민국 배드민턴 앞에는 여전히 과제가 남아있습니다. 현재 탑으로 꼽히는 선수들의 의존도가 높다는 점은 양날의 검입니다. 이들이 부상이나 슬럼프에 빠졌을 때 그 자리를 메워줄 차세대 유망주들의 육성이 시급합니다. 신진급 선수의 경험 확대, 안세영을 잇는 단식 유망주들이 국제대회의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전술의 다변화, 이미 세계 각국이 한국의 로테이션과 수비 전술을 정밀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들의 분석을 뛰어넘는 새로운 별표 별표 변칙 전술 별표 별표의 도입이 필요합니다. 스포츠 과학의 심화. 부상 방지를 위한 바이오메카닉 분석을 더욱 강화하여 선수들이 선수 생명을 길게 가져갈 수 있도록 보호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배드민턴의 황금기, 시스템의 승리와 미래를 향한 비전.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되돌아보면 대한민국 배드민턴은 단순히 몇몇 스타 플레이어의 개인 기량에 의존한 것이 아니라 국가대표팀 전체의 체계적인 시스템과 전략적 혁신이 꽃을 피운 해였습니다. 안세영, 김원호, 서승재, 백하나, 이소희 등 앞서 언급한 다섯 명의 주역들이 써내려간 기록 뒤에는 한국 배드민턴이 세계 최강으로 우뚝 설 수밖에 없었던 구조적인 변화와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사. 혼합 복식의 전략적 요충지, 김원호와 서승재의 다각적 활약. 남자 복식에서 이 위를 차지한 김원호와 서승재는 단순히 한 종목에만 국한되지 않고 혼합 복식에서도 한국의 금메달 레이스를 주도했습니다. 서승재는 최유정과 함께, 김원호는 정나은과 함께 세계 랭킹 최상위권을 유지하며 한국이 복식 강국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서승재의 전천후 능력. 서승재는 남자 복식의 폭발적인 힘과 혼합 복식의 정교한 수싸움을 완벽하게 병행하는 세계 유일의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 그의 유연한 경기 운영은 한국 대표팀이 토너먼트 후반부까지 체력을 유지하며 결승까지 진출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김원호의 네트 장악력. 혼합 복식에서도 김원호의 전위 플레이는 상대 남녀 선수 모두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빠른 드라이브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파트너인 정나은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제공하는 모습은 한국 혼합 복식의 전술적 완성도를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데이터와 과학이 만든 승리, 한국 배드민턴의 기술적 도약. 이천이십오 년의 성과는 훈련 방식의 과학화 없이는 불가능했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와 국가대표 코칭 스태프는 데이터 기반의 전술 분석을 도입하여 상대 선수들의 습관과 공격 경로를 철저히 파헤쳤습니다. 비디오 분석과 맞춤형 전략. 안세영 선수가 중국의 왕즈이를 상대로 구십육 분간의 혈투 끝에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는 상대의 체력 저하 지점과 선호하는 공격 각도를 사전에 완벽히 분석했기 때문입니다. 복식 종목에서도 상대 조의 로테이션 허점을 파고드는 한국만의 핀셋 전술은 월드 파이널 우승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체력 훈련의 혁명. 한국 선수들은 이천이십오 년 시즌 내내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정평이 났습니다. 고강도 인터벌 훈련과 종목별 특화된 근력 강화 프로그램을 통해 경기 후반부에도 셔틀콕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었고, 이는 곧 긴 랠리에서의 승률로 이어졌습니다. 백하나와 이소희가 보여준 팔십 분의 장기전 승리는 이러한 체력 훈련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전망, 황금 세대의 지속 가능성. 이제 전 세계의 시선은 이천이십육 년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구축한 한국 일 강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 대표팀은 이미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세대교체의 조화.
안세영을 필두로 한 현재의 주역들과 함께 이들의 뒤를 이을 유망주들이 국제대회의 경험을 쌓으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선배들의 기술과 멘탈을 전수받은 신예들은 한국 배드민턴의 미래를 더욱 밝게 합니다. 라이벌들의 거센 추격, 한국의 전술이 전 세계에 분석되면서 중국, 일본, 인도네시아의 견제가 더욱 심해질 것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한국 대표팀은 기존의 전술에 안주하지 않고 또 다른 변칙 공격과 수비 대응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배드민턴의 금빛 질주, 승리의 공식과 미래 전략. 위에서 살펴본 다섯 명의 주인공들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성공 뒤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한 조력자들과 과학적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안세영의 독주, 복식조들의 완벽한 로테이션은 우연이 아닌 철저한 계획의 산물입니다. 데이터 분석과 맞춤형 트레이닝의 승리. 과거의 배드민턴이 선수의 개인적 기량과 투지에 의존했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한국 배드민턴은 데이터 기반의 전술 수립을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상대 분석의 정밀화, 분석팀은 중국과 일본 주요 선수들의 셔틀콕 낙하 지점, 서브 리시브 패턴, 체력 저하 시점 등을 수치화하여 선수들에게 제공했습니다. 안세영 선수가 왕즈이를 상대로 마지막 십 점 구간에서 무실점 경기를 펼칠 수 있었던 비결도 상대의 습관을 완벽히 읽어낸 데이터 덕분이었습니다. 맞춤형 피지컬 케어. 김원호, 서승재 조처럼 활동량이 많은 남자 복식 선수들을 위해 고안된 특수 지구력 강화 프로그램은 경기 후반부에도 폭발적인 스매시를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세대교체의 성공과 팀 코리아의 결속력. 이천이십오 년 시즌이 더욱 값진 이유는 노련한 베테랑과 패기 넘치는 신예들이 완벽한 조화를 이뤘기 때문입니다. 멘토링 시스템. 이소희 같은 베테랑 선수들은 경기 운영의 노하우를 후배들에게 전수했고, 이는 백하나 선수가 큰 경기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정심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통합훈련 모델. 단식과 복식 선수들이 서로의 장점을 공유하는 통합훈련을 통해 단식 선수는 복식의 정교한 네트 플레이를 배우고 복식 선수는 단식의 폭넓은 코트 커버력을 익혔습니다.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하는 K배드민턴. 한국 선수들의 활약은 코트 밖에서도 거대한 파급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상금 백만 달러 돌파는 배드민턴이 더 이상 비주류 종목이 아닌 고부가가치 스포츠 콘텐츠임을 증명했습니다. 스폰서십의 확장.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들이 한국 선수들을 메인 모델로 기용하기 시작했으며 이는 한국 배드민턴의 재정적 자립도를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유망주 유입 가속화. 김원호, 서승재 조의 화려한 플레이를 본 수많은 청소년들이 배드민턴 라켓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제이의 안세영, 제이의 서승재를 배출할 수 있는 두터운 인적 인프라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결론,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새로운 도전. 이천이십오 년의 성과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세계 최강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오르는 것보다 훨씬 힘든 과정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대한민국 대표팀이 보여주는 기술적 진화와 단단한 팀워크라면 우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세계 배드민턴의 중심에서 금빛 낭보를 전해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다섯 명의 영웅들이 보여준 땀방울과 눈물은 한국 배드민턴 역사의 가장 찬란한 페이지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들의 행보가 이천이십육 년에도 그리고 다가올 올림픽 무대에서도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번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배드민턴 팬들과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명장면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